네, 부산 해운대의 김미애입니다. 최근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지원율을 보면 사태의 심각성을 뚜렷이 인식할 수 있습니다. 지원율 전국 평균은 계속 감소하여 올해 이십오 퍼센트에 그쳤고 지방으로 가면 상황은 더욱 심각한데요. 부산, 인천, 대구를 비롯한 전국 팔 개 시도에서는 어, 소청과 전공의 모집 정원 오십팔 명에 지원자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최근 응급실 뺑뺑이 사건이 발생하면서 국민들의 문제 심각성을 크게 인식하는 계기가 되긴 했지만 사실은 오랫동안 누적된 문제가 대책 없이 방치되다가 펑 하고 폭탄이 터진 거죠. 이런 상태라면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이나 예비 부모님들 매우 불안할 겁니다. 특히 소아중증이나 야간 휴일 응급 상황에는 불안이 최고조에 달하겠죠. 진료할 소청과 의사가 없다는 것은 국가 의료 체계에 있어서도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장관님, 현실 인식에는 동의하시죠?
네. 네, 동의합니다.
예, 소청과 의료 대란 근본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심각한 저출생입니다. 합계 출산율이 십 년 전과 비교하면 거의 반토막 정도에 달했는데요. 사실은 이천오 년 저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출범할 때부터 어, 저출산 문제가 이 생태계 변화를 같이 고민하면서 다뤄야 되는데 우리는 전혀 고민하지 않았던 겁니다. 분명히 과거 정부들의 실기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소청과는 생명을 다루는 필수 의료과로 수련과 진료에 따른 부담은 매우 큰데 반해서 소송으로부터 보호받는 장치가 없고 소청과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턱없이 낮은 수가가 또 문제죠. 세 번째는 현장에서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 꼽고 있는 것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대 목동병원 사건입니다. 신생아 중환자실 환아 네 명이 몇 분 사이에 연달아 사망했고 여론은 격양됐으며 담당 주치의를 비롯한 의료진 세 명이 이천십팔 년 구속 기소됐죠. 그러나 오 년 뒤인 지난해 십이월 십오일에 의사 네 명, 간호사 세 명 모두 최종 무죄 판결이 확정됐습니다. 이렇게 오 년 이상 수사, 재판, 국민 눈총을 견뎌야 하는 고통은 가늠키 어렵습니다. 우리 사회가 돌아봐야 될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큰 사건이 생기면 문제의 근본 원인을 다각도로 객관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사건을 일반화시키는 일반화의 오류가 있고 의사들을 파렴치한 범죄 집단처럼 취급한 건 아닌지, 또 우리 사회가 어떤 분야든 전문가를 존중하는 문화가 있기나 한 건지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저출생 문제는 워낙 큰 아젠다라서 제외하더라도 나머지 두 가지 원인에 대해서는 심각한 고민과 정부 정책이 뒤따라야 합니다.
네.
그렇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유월에 제가 위원장으로 있는 국민의힘 소아청소년과 의료대란 티에프가 출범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충분히 들었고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을 위해서 고심했지만 여전히 부족합니다. 당시에 현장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지적한 문제 중에 하나가 정부 대책이 시설 인프라 확충에 집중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린이 공공전문진료센터, 소아전문응급의료센터 등 인프라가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 있으면 뭐합니까? 거기를 채운 의료진이 부족한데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겠죠. 당직 쓸 의사가 없는데, 당직에 설 의사가 없는데 응급실을 확충한들 무슨 소용이며, 야간 휴일 응급 환자가 와도 전원이 되지 않고 배후 진료가 불가능하면 무슨 소용이 있냐는 겁니다. 옳은 지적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야간 휴일 진료 공백에 대한 대책으로 심야 시간대 진찰료를 인상했지만 현장에서는 크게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사-, 야간 휴일이면 모든 직종에서는 사실은 추가로 급여도 생기는 거죠. 당연한 거죠. 근데 뭐 병원만 특별한 건 아니고 또 근본적으로 기본 진찰료 인상이 있어야 된다는 게 주요 비판의 골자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구월에 발표한 대책에서 소아진료 정책 가산을 정말 어렵게 포함시켰는데 이에 대해서도 일각에서는 타과의 형평성 문제를 제기했는데 그러나 현재 수가 체계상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라도 반드시 추진해야 되고 앞으로 정부의, 정부는 이렇게 추진해야 되고 또 정부의 입장도 있을 것이고 정책 가산에 대해서 구체적인 안이 나와야 될 텐데 장관님 어떻습니까?
네. 저희가 지금 많은 토론을 하고 있고요. 현장의 의견을 들어가지고 이걸 만들어가지고 한번 그 공개를 해서 또 어, 현장 의견을 듣고 또 보완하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유, 네, 김유훈 참고인님 앞에 석으로 좀 나와주세요. 그 다음에 또 우리 국민 인식의 변화도 필요합니다. 어, 소청과 응급실을 이용하는 비율을 보면은 경증이 칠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개선도 장관님 필요합니다.
네.
예, 김유훈 참고인님 어려운 가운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전공의로 근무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현장에서 느끼는 전공의 급감 원인이 무엇인지 또 전공의를 제때 확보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사실 말씀해주신 내용 중에 대부분 포함되어 있었지만 먼저 저희가 느끼는 지원자 급감 이유는 의사로서 사명감도 중요하지만 현실적으로 생명을 다루는 필수 의료과에서 이제 수련과 진료에 따른 부담이 큰데 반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이대목동병원 신생아중환자실 사건 같은 것들도 있고 거기서 분쟁이랑 소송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없는 그런 안정장치가 없고 비현실적으로 낮은 수가랑 저출산으로 인해서 수련 후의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원자가 급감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아이들이 좋아서 소아청소년과에 왔지만 제 후배들에게는 소아청소년과를 온다고 했을 때 흔쾌히 같이 권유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닌 게 돼가지고 좀 저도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그거랑 이와 함께 이제 저희 전공의가 확보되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생각해 보면은 향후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담당할 다음 세대가 없다는 것도 문제지만 당장 상급종합병원에 아까 말씀하신 응급실이나 중환자실 같은 진료에 중환지, 중환자 진료를 하는데 차질이 있을 겁니다. 응급실 중환자실 진료는 이십사 시간 연속되게 중단 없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당직 등 업무 부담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수 입원 전담위만으로는 이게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동안 남아있는 전공의들과 함께 교수님들이 어렵게 진료를 이어나갔었는데 올해 사 년차 전공의마저 수련을 마치고 나가게 된다면 이를 담당할 수 있는 인력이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저희 병원만 해도 원래 열두 명이던 전공의가 현재는 네 명의 전공의로 남아서 이루어지고 있고 저희가 나가게 된다면은 내년에 지원이 없다면은 단 한 명의 전공의만 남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현실적으로 언급하셨던 뭐 응급실이나 응급실 확대나 뭐 암병원 같은 거 지방 병, 거점병원 같은 걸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런 게 전혀 이루어질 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정부 지원 대책을 지속적으로 발표했는데 이에 대한 문제점과 또 정부에 건의하고 싶은 의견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여러 정책들이 발표되긴 했지만 전공의 지원이 급감한 원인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전혀 없고 미흡하다 생각되고 파격적인 정책이나 재정 지원이 없다면 현재 상황을 되돌리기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인력 부족으로 소아 중환자 진료 유지가 어려운 상황에서 소위 말씀드린 응급실 빽뺑이 사태나 소아 암 환자가 서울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 대한 해결책으로 제시된 소아 전문 응급 의료센터 늘리기, 암치료 받을 수 있는 지방거점 병원 만들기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응급진료 후에 입원 치료가 필요한 중환자들에 대한 진료가 병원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데 응급, 응급센터를 늘리고 전공의 등 필요한 인력이 없는 상황에서 암치료 거점 병원을 늘린다고 그 병원이 유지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아니라 결국 전공의가 소아청소년과에 지원할 수 있는 선순환 환경을 만들어야지 현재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필수 의료과 이제 소아, 소아청소년과에 대한 지원을 변화할 수 있도록 그런 방향으로 바꿔주셨으면 합니다. 중환자 진료에 대한 부담과 함께 이제 성인보다 소아를 볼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려운데 그와는 반대대로 그 수가도 제대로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하고 이외에 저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안전장치 마련이 없기 때문에 대, 대부분 꺼려하고 있어서 이와 같은 그 해결책을 마련함으로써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상급종합병원에서 이제 중환자 진료 유지가 가능할 수 있도록 응급센터뿐만 아니라 이제 소아청소년과 등 배후 진료과에 대한 지원이 적극적으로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 그리고 인차관님, 최근에 대책을 발표했고 이 차 병원의 기능을 강화하긴 했지만 여전히 현장에서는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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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들으셨으니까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네, 많은 고민과 토론을 통해서 만든 대책이지만 또 현장에서 저런 목소리가 있으니까 또 주신 의견을 또 저희가 반영해 보도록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가급적이면 좀 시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 존경하는 최혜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